주시기 바랍니다. 김채림, 나해찬, 박하영, 박형준, 최유담, 최유화, 한예나, 한예서, 홍세준, 종온유, 종소유, 종온유, 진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일단 차렷 인사. <laughs> 아, 신속하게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최유담, 최유화, 한예나, 한예서, 진아은 학생은요, 십일월 첫날 기도회 때 이렇게 함, 어, 함께 했습니다. 평생 동안 우리 주님 손 붙들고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음은 최유화, 한예서, 홍세준, 정소유, 종원유, 지아, 진아은 학생, 학생들은요, 자, 성탄절에 어, 주님을 기뻐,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함께 트리도 장식하고 했는데, 제가 감동이 되는 부분은 이렇게 뭔가를 하는 거는 만들어내거나 뭔가를 하는 거는 재밌게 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뒷마무리까지 깔끔하게 다 청소하고 하는 것까지 했다는 것이 참 어, 감동이 되더라고요. 박수 보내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리고 최유와 한예서 학생은요, 목사님께서 안식월, 어, 안식월에, 안식월을 갖고 계실 때, 어, 편지, 그림도 그리고 편지를 써서 붙였다고 해요. 근데 그, 그 편지 문구 중에서, 어, 목사님 빨리 오셔요, 뭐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이런 말들이 너무, 어, 어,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참, 어, 너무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멘트였습니다. 아유, 박수 보내주십시오. 김채린, 나해찬, 박하영, 박형준, 한예나 이 학생들은요, 그 매주 이렇게 일부 예배 끝나고 쾌적한 예배 공간을 위해서 소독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종소유, 종원유, 종원유 학생은요, 목장 설거지 할 때 같이 이렇게 설거지를 돕고 한다 했는데, 이렇게 어, 작은 일인 것 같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 양지문 교회 멤버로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가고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이 어, 참 보기 좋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됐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정, 아, 최유담 학생은 제가 인터뷰를 좀 준비했기 때문에 좀 이따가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선물은 쿠폰으로 날아갈 겁니다. 인사! 가운데로 갈까요? 자, 인터뷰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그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 잘 말 정리해서 말해주면 좋겠어요. 자, 크게 말해주세요. 잘 들리게.
네.
자, 오 학년 이 학기 중에 목장 모임에 늦거나 아예 참석하지 못한 경우가 대략 얼마나 되는지요?
열 번쯤 넘어요.
아, 그렇군요. 꽤 많은데 어, 주로 무슨 일로 그렇게 되었나요?
학원이 늦게 끝나서 못 갔어요.
어, 아, 그랬구나. 학원 때문에. 어, 앞서 얘기한 경우와 비교해서 목장에 못 올 때와 비교해서 처음부터 목장 모임에 함께 할 때 목장 모임에 참여하는 마음에서 어떤 점이 달랐어요?
처음에 엄마랑 같이 가면 잘 따라가는데 그 중간에 가면 가기, 싫- 가기 싫은 마음이 너무 커서 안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음, 피곤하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네, 그랬어요. 그럼 목장 모임을 위해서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미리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었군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학원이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을 포기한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 때문인가요?
학원이 너무 힘들어서 끊은 것 같아요.
어, 학원 힘들고? 어.
그 목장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아, 그랬군요. <laughs> 어제 저한테 보내준 답하고는 조금 다른 답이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그래요. 몸이 고되기도 하지만 좋은 마음으로 목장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 그렇게 결단했다는 거군요.
네.
네, 좋아요. 마이크를 떼고 이제 답을 해주세요.
네.
자, 목장 모임 하면서 얻게 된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그 매주 감사 제목을 생각하니까 감사하게 사는 것 같아요.
어허, 그렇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삶의 지혜를 얻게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유담이가 여기 목장 모임에 올 때 미리 감사 제목들을 생각해서 한 주를 생각하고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을 생각하고 온다는 거잖아요. 자, 그, 그래서 그 삶이 더 감사하고 그렇게 귀하게 느껴집니까?
네.
네, 그랬다고 저한테는 어제 그렇게 보내줬거든요. <laughs> 네, 네. 성탄 축하 발표 날 친구를 교회에 데려왔죠. 네. 유담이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목자님은 정말 무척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친구들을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요?
있어요.
네. 어, 친구들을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laughs> 왜 친구들을 데려오고 싶을까?
어,
아, 어떻게 친구들을 데려오고 있나요? 어떤 친구들을?
그 교회 다니다 끊은 친구들.
음, 그렇군요. 이렇게 친구들을 교회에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마, 많다고 저한테는 메시지를 보내줬거든요. 친구들을 많이 데려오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많다. 어, 근데 이런, 이런 답을 보았을 때 저는 굉장히 어, 이 친구가 전에 했던 그런 반응들과 너무 다른 반응이어서 참 감사했고요. 지금 행동으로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오늘도 데려왔죠. 네. 자, 어, 근데 유담이가 친구들이, 친구들이 교회에 다니다가 이제 멈추는 학생들을 먼저 그렇게 한다고 해요. 이렇게 마음이 열려, 어느 정도 열려 있는 친구들에게 먼저 시도하고 있다는데 참 지혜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교회로 인도할 친구들이 앞으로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그 어, 계속 가족이랑 함께 다녀서 더 친해지고 싶어요.
아, 그렇군요. 네, 가족들까지, 친구들뿐만 아니라 부모님께서, 부모님까지도 주님을 믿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그리고 유담이의 마음처럼 우리의 마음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생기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 우리와 함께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복된 세상을 많이 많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사.